자, 유형 오. 이제 X축 또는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인데, 이건 좀, 좀 특이하니까 한번 관찰을 해보자. 이 그림 그려져 있잖아. 우선 Y축에 접하는 원이야. 그러면 자, 요게 반지름이잖아. 그게 중심의 X좌표지. 그치? 아, 그래서 Y축에 접하는 원이면 중심의 X좌표가 반지름이네. 그런데 이제 그 X좌표의 절대값을 해야 돼. 왜냐하면 이게 뭐 이렇게 음수 쪽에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럼 중심 X좌표가 당연히 음수겠지. 됐지? 뭐 그래서 그렇단 얘기야. 그 다음에 X축에 접하는 원은 반지름이 이거잖아. 그럼 이거지. 그럼 중심의 Y좌표가 반지름이네. 근데 절대값을 하는 이유는 밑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요렇게. 그럼 중심의 Y좌표가 음수잖아. 그래서 절대값을 하면 반지름이 되겠지. 뭐 그 정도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 알았지? 뭔가 좀 반대잖아. Y축에 접해 중심의 X좌표가 반지름. X축에 접해 중심의 Y좌표가 반지름. 물론 절대값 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야. 자, 문제를 풀어봅시다. 천백이십팔 번. 자, 이렇게. 음, 보시면 중심이 y는 x 플러스 일 위에 있다고. 어, 그러면 중심이 이거 위에 있다. 어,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난데, 이거는 뭐 원의 방정식을 내가 작성하고 저걸 대입해서 만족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음, 음, 어, 내가 지금 잠깐, 잠깐 뭘 생각했냐면, 아, 그러면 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저 객관식 보기에다 대입해도 만족을 해야 일단 답인 거잖아. 그래서 슬쩍 봤는데, 자, 일 번에다 대입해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이 되지. 아, 일단 가능성이 있다. 이 번은 마이너스 일, 일 넣으면 일이 안 나와요. 이미 끝난 거다, 얘는. 볼 필요도 없어요. 삼 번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넣으면 안 되잖아. 끝났지 뭐. 사 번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 되잖아. 이것도 가능성이 있다. 오 번 마이너스 일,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일, 구 안 되잖아, 얘도. 음, 뭔가 보기가 객관식이 좀 잘못 구성돼 있지. 찍어도 일 번과 사 번일 텐데 뭔가 좀 복잡해 보이면 뭐 사 번이 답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지나간다는 얘기지. 그런 걸 또 하지 말고, 자, 제대로 풀어봅시다. 그런 생각을 잠깐 했고, 이제 다시 어쨌든 제일 중요한 말은 뭐야? X축에 접하는 원이라는 얘기지. X축에 접하는 원은 중심의 y좌표가 반지름이야. 물론 절대값을 해서. 됐지? 그려볼까 한번? 음, 일단 뭐 x축을 하나를 그려볼 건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니까 사사분면점이잖아. 그러면 뭐, 뭐 대충 그래서 요걸 x축이라고 해볼게. 음. 그 다음에 원을 하나 그릴 건데 원을 어, 사사분면 이 점을 지나니까 뭐 대충 요렇게 그려서 이게 x축에 접한다고 이렇게 할게. 자, 됐지? 그 다음에 그럼 중심이 어딘가에 있을 텐데 그게 y는 x 더하기 일 위에 있대. 아, 그러면 직선도 한번 그려보지. Y는 x 더하기 일 위에 있다고? 그게 뭐 요렇게 그려. 이렇게. 대충. 그래서 아, 중심이 요 위에 있다. 그런 얘기죠. 음. 그러면 내가 이게 지금 y는 x 더하기 일이라는 직선이니까 내가 중심의 y좌표를 몰라서 문자로 정할 건데 그럼 a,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y좌표는 a 플러스 일 요렇게 되겠네. 됐지? 음. 자, 색깔이 막 비슷하니까 이상해. 흰색으로 하겠어. 자, 뭐라고? 여기다, 쓰, 여기다 쓸까? A, a 플러스 일이다. 중심이. 됐지? 음, 그리고 어딘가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난대. 뭐 어딘지 모르겠고 대충 뭐 아무데나 정해놔. 요렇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원이다. 그럼 난 지금부터 이제 원의 방정식을 작성하면 되지 뭐. 자, 원의 방정식. X, 중심이 A, A 플러스 일이니까 반지름은 얼마야 일단. X축에 접하는 원이니까 중심의 Y좌표의 절대값이 반지름이지. 지금 반지름은 얘잖아. 얘, 얘, 얘. 얘가 반지름이라고. 그게 얼마야? Y좌표가 A 플러스 일이니까 정확하게 표현을 하자면 절대값 일단 A 플러스 일. 이게 반지름이다. 그런 얘기지. 됐죠? 음. 자, 그래서 방, 원의 방정식을 작성해봐. 그러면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반지름 절대값 a 플러스 일의 제곱. 그거는 뭐 그냥 a 플러스 일의 제곱과 거잖아. 요렇게 돼 있지. 자, 그래서 거기다가 우리는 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자고. 그러면 어떻게 돼? 어, 마이너스 일, 어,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의 제곱은 a 플러스 일의 제곱이야. 그렇지. 자, 계산할 건데 요거하고 요거는 같은 거잖아. 알지? 또, 아, 왜요? 그럴까봐. 왜냐하면 이거는 마이너스를 안에서 꺼내면 일 더하기 a잖니? 요렇게. 그거의 제곱인데 요 마이너스 어차피 제곱해봤자 플러스고 그냥 일 더하기 a의 제곱이잖아. 그래서 같은 거야. 다른데요? 또 이러진 않겠지? 이건 a 더하기 일이고 이건 일 더하기 a고 뭐 그런 거야? 그렇진 않겠지? 그래서 어쨌든 같은 거라고. 됐지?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없앨 거라고. 요렇게. 그 다음에 얘는 뭐 마이너스 또 역시 마찬가지지만 뭐야? A 플러스 이의 제곱과 같은 거잖아. 그게 영이란 얘기니까 따라서 따라서 a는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이란 얘기지. 됐지? 그래서 중심이 그러면 중심이 이건데 중심이 결국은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이, 콤마 어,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지. 그럼 뭐 이거지 뭐. 반지름은 여기다 넣어봐. 일이지. 이거지. 일 제곱. 됐지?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네. 음, 됐지? 자, 그 다음. 음, 이제 밑으로, 오, 미안. 밑으로 가서 천백이십구 번. 왜 이렇게 문제가 많어? 세 문제인가? 천백이십구 번 봅시다. 자, 음, 얘는 두 점을 지나고 X축에 접하는 두 원이 있대. 두 점을 일, 일, 이, 이 이거를 지나고 X축에 접하는 두 원이 있대. 음, 또 그려봅시다. 네, 도형이니까 자꾸 그려보라고 했지. 그게 뭐 문제풀이에 꼭 필요하던 안 하던 자꾸 그려보라고. X축이 있어. 원이 두 개가 필요하지 지금. 음, 두 개의 원을 그릴 거야. 하나는 뭐 하나는 작고 뭐 하나는 크고 그렇겠지. 이렇게, 이렇게 하나를 그려봅시다. 이렇게 하나가 있고, 음, 또, 또 하나는 크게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려봅시다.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렇다면 그렇다면 일 콤마 일이 예를 들어서 이제 잠깐만 이거는 없애고 일 콤마 일이 뭐 여기, 그지? 여기는 이 콤마 이 이러면 되잖아. 그래서 일 콤마 일, 음, 이 콤마 이 써보자. 일 콤마 일, 얘는 이 콤마 이, 이 두 점을 지나고 X축에 접하는 두 원. 됐지? 이렇게 자꾸 이제 어, 그려보는 게 좋다고. 그걸 어떻게 생각해요? 자, 그래서 평소에 자꾸 그려보란 말이야, 그림을. 그럼 뭐 생각할 수 있다고. 이렇게 그려놓으시고 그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합을 구하래. 그럼 지금 우리가 반, 중심? 중, X축에 접해. 그러면 중심의 Y좌표가 반지름이잖아. 절대값 하면. 게다가 얘는 지금 일 콤마 일, 이 콤마 일을 지나니까 어차피 Y좌표는 다 양수야. 그래서 지금 내가 여기를, 음, A, B, B라고 할게. 그럼 여기도 일단은 뭐 A, B, 물론 이제 뭐 A 값, B 값이 다르겠지. 어쨌든 우리는 B 값, B의 B를 구해서 어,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합을 구하라고. 자, 뭐 하면 돼? 음, 뭐 원, 원의 방정식 작성해서 일, 일, 이, 이 대입하면 되고, 그냥 그림을 그렸으니까 이렇게 해도 되겠지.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을 거 아니니? 뭐 그게 반지름이고. 알았지? 그게 얼마야? 이 그림에서 보면 반지름은 얼마니? 요렇게 하면 B잖아, B. 반지름은. 됐지? 그래서 그걸로 우리가 식을 세우자고. 자, 어, A, B하고 일, 일 사이의 거리는 뭐야? 그리고 우리가 어차피 이퀄로 해서 제곱을 할 거니까 루트는 안 쓸게. 그러면 어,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거랑 이제 A, B하고 이, 이 사이의 거리, 음, 루트 안 쓰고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다는 거야. 사실은 그게 뭐랑 같은 거야? 또 B 제곱이 되겠지. 반지름이 B였고 지금 우리가 제곱한 거니까. 됐지? 그래서 일단은 풀어. 자, 여기서 여기서 일단 풀 건데, 푸시면 A제곱, B제곱, A제곱, B제곱 없어지겠지? 음. 그러면 이제 나머지를 정리를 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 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사비 플러스 사 플러스 사니까 플러스 팔 요렇게 했네. 그래서 따라서 이거 일단 정리를 하시면 어떻게 돼? 이에이 더하기 이비 맞지? 는 육 이렇게 되네. 아, 그래서 다시 한번 따라서 A 더하기 B는 삼이다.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뭐 중심의 좌표를 더하면 삼이 나온다. 뭐 그런 얘기네. 근데 우리가 지금 B를 구해야 되잖아. B. 어, B, B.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합이니까 B란 말이야. B. B는 두 개가 나올 거야. 그지? B는 요거일 때 하나, 또 B가 여기도 우리가 B로 보는 거니까 두 개가 나올 거라고. 그 두 개의 합. 그러면 B에 관한 식을 세워야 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어, A를 여기서, 자, 여기서 A는 뭐야? A는 삼 마이너스 B지. 음, 요거를 자, 아, 여기서 봐봐. 요 식이 b제곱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거기다가 넣어서 얘를 넣어서 어, b에 관한 식으로 바꿀 거야. 자, a 대신에 삼 마이너스 b를 넣으면 음, 요거 어떻게 되는 거야? 삼 마이너스 b 넣으면 어, 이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 마이너스 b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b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거는 b제곱 이렇게 되잖아. 자, 정리. 따라서 이제 정리하면 음, b제곱, b제곱, b제곱이 하나는 없어질 거고 b제곱 요렇게 남겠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음, 마이너스 사 비 마이너스 이 비, 그럼 마이너스 육 비. 그 다음에 플러스 사 플러스 일 플러스 오는 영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b는 오하고 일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따라서 b는 일과 오지. 두 개를 더하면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합은 육이다. 그런 얘기네. 물론 여기서 그 두 근의 합을 이용해서 어차피 우리가 b는 양수라는 걸 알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은 육이야 라고 해서 바로 구해도 되고. 그래서 길이의 합은 얼마? 어, 육이다. 그런 얘기지. 자, 됐지? 자, 그 다음 천백삼십 번. 자, 요거는 음, 이번엔 y축에 접하는 원이야. 뭐 y축에 접하는 원은 그 원의 중심의 x좌표가 반지름이지. 그지? 그냥 생각해보면. 자, 그래서 얘는 뭐, 어, 일단 표준형으로 바꿔야 돼. 일단 y축에 접하는 원인데, 요거, 요거, 요거를 표준형으로 일단 바꾸시면, 자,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게 필요하지. 그 다음에 구가 더 나오니까 일단 마이너스 구 해줘야 되고, 마이너스 해주자. 마이너스 구. 이렇게 좀 똑같지? 음, 그 다음에 플러스 y 플러스 k의 제곱 이렇게 해놔야지. 그래야지 나오고 또 k제곱이 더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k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음. 그런 다음에 플러스 십은 영이다. 이렇게. 자, 원의 방정식 다시 정리를 하면 그래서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고 더하기 y 플러스 k의 제곱은 k제곱 음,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얘기네. 됐지?
그래서, 그래서 지금 원의 중심이 얼마냐 하면 이게 지금 y축에 접한다고 그랬는데 그냥 대충 한번 그려보면 y축에 접하는 뭔가 이렇게 있는데 그 원의 중심이 삼 마이너스 k인 거야 지금. 그지? 반지름은 얼마야? 반지름. 반지름이 지금 이건데 그게 x좌표일 거 아니야. 그지? 접하는 거야. x좌표 삼이란 얘기지 반지름이. 따라서 여기서 요 식에서 반지름이 얼마야? 그러면 루트? 루트 k제곱 마이너스 일이지. 이게 반지름인데 그게 얼마라고? 삼이라고. 됐지? 음. 따라서 양변 제곱하면 k제곱 마이너스 일은 구가 되는 거고, 따라서 k제곱이 십이야. 응? k제곱이 십이라고. 됐지? 그러면 따라서 k는 얼마? k는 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이잖아. 어떤 걸로 할 거냐에 대해서 지금 문제에서 사사분, 중심이 사사분면에 있다고 그랬잖아. 사사분면이면, 사사분면이면 x좌표는 양수, y좌표는 음수니까 우리가 사사분면 요 마이너스 k라는 게 사실은 뭐야? 마이너스 k가 음수란 얘기지. 즉 따라서 k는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k는 양수란 얘기지. 그래서 아, 여기서 답을 뭐로 해야 돼? k는 루트 십으로 하면 된다. 그런 얘기겠지. 음, 됐지? 자, 그 다음 천백삼십일 번 또 봅니다. 자, 천백삼십일 번. 음, 자, 이거는 원이 원방정식 이거 이거 일단 표준, 표준형으로 바꿔야겠지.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그랬으니까 x에다 삼, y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거고, y축에 접해. y축에 접하는 원은 중심의 x좌표의 절대값이 반지름이지. 그지? 음. 자, 그래서 우리는 일단 요거를 표준형으로 바꿀 거야. 그러면 x 플러스 a의 제곱까지는 이렇게 쓰고, 어, a제곱이 더 나오니까 마이너스 a제곱을 해두면 되고, 그 다음에 y쪽으로 가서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니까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해두실 거고, 사가 더 나오니까 마이너스 사를 하면 되겠지. 그리고 더하기 b가 원래 있었고 이렇다는 거야.
자, 이거를 이제 다시 정리를 좀 하면 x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럴 거고, 다 넘기면 a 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b 이렇다는 거지. 됐지? 음. 자, 이게 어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그럼 x에다 삼, y에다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 돼. 그 다음에 y축에 접할 때 그건 뭐야? 자, 정리를 좀 해서 하자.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이거는 x에다가 삼, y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할 거야. 대입. 음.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식이라고 하면 음, 요거라고 하자. 그러면은 여기서 자, 일 번 x에다가 삼 넣어서, 자, 그럼 삼 더하기 a의 제곱 플러스 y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의 제곱 삼, 삼, 구 요렇게 되겠지. 어, 그거가 a제곱 더하기 사 마이너스 b란 얘기야. 정리를 계속 합시다. 자, 삼, 삼은 구 더하기 이, 삼은 육 에이 더하기 a제곱 더하기 구, 이거가 a제곱 더하기 사 마이너스 b니까, 자, a제곱, a제곱은 없어지는 거고, 음, 따라서 얻을 수 있는 식이 뭐냐? 그러면 육 에이 플러스 b, 이거는 얼마야? 십팔이 저쪽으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사다. 그래서 관계식 하나를 찾았어. 자, 그 다음에 어, y축에, y축에 접할 때라고 했으니까 내가 이용할 이제 두 번째 식은 뭐냐 하면 y축에 접해 중심의 x좌표의 절대값. 응? 중심의 x좌표의 절대값. 그 중심의 x좌표가 지금 마이너스 a잖아. 그지? 지금 a가 뭐 양일지 음일지는 모르는데, 음, 사실은 a는 봐봐. 이것도 뭐 알 수 있어. 어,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잖아. 삼 마이너스 일이 일, 이, 삼, y 마이너스 일. 그래서 여기를 지나고 y축에 접해야 되기 때문에 원이 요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어찌됐건. 이게 반지름이고. 반지름은 삼이 뭐야.
아, 아니, 아니야. 미안, 미안. 중심이 삼, 마이너스 일은 아니지. 다시, 다시. 미안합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있고, 일, 이, 삼, 이렇게 있고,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여기를 그냥 지난다고, 어찌됐건. 어떤 원일지 모르지만. 그러면 여기를 어, 어떤 식으로든 지나, 지나면서 어, y축에 접하려면 중심의 x좌표는 분명히 양수인 거지, 양수. 양수라고, 양수. 지금 중심의 x좌표가 여기 지금 마이너스 a, 이잖아. 그 마이너스 a가 양수니까 사실은 a는 음수라는 걸 확실히 우리는 알 수 있다고. a는 음수야, 음수. 어. 알았지? 그래서 어, 여기 중심이 있었을 텐데 그게 뭐라고? 마이너스 a, 이라고. 음. 요게 반지름이지. 맞아? 어. A는 음수니까 반지름은 마이너스 a라고 해야 되는 거야. 요렇게. 그게 뭐라고? 여기, 여기 이거에다 루트 씌우면 되는 거니까 루트 a제곱 더하기 사 마이너스 b 이런 얘기네. 근데 어차피 뭐 제곱할 거니까 자, 어, 일단 하자. 제곱하면 a제곱은 a제곱 더하기 사 마이너스 b 이런 얘기네. 이거 없어져서 아, 따라서 b는 얼마? 사라는 걸 알게 되네. b가 사니까 이게 사라고? 따라서 a는 얼마? 저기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팔, 육, 삼, 십팔, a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 역시 예상했던 대로 a는 음수지. 됐어. 그래서 a 더하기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사하고 마이너스 삼하고 더하면 어, 일이 나온다 이런 얘기네. 그래서 a 더하기 b는 일이다. 이런 문제였어. 됐지? 음. 자, 이렇게 해서 유형 오도 끝.